하칠링.
응, 너. 이거.
딸기.
어, 너. 이거.
까먹고.
오케이. 이거.
딸기 케이크.
오케이. <laughs> 이거.
나 창문.
오케이. 이거.
아이고.
오케이. 이거.
는지.
오케이. 이거.
이거지.
이게, 오케이. 이거. 이거 이름 말해야지. 이거 이름 말하고 가야지. 이거 이름.
양호.
오케이. 이거.
하나나.
오케이. 이거.
오.
이거. 이거 이름 말해야지. 이거 이름, 이거.
부.
어, 어, 너. <laughs> 이거.
울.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름.
사과.
어, 이거.
호로.
이거.
호박.
이거.
치마.
어, 이거.
가지.
이거.
호스.
이거. 이거.
호스.
어? 이거 뭐야?
까지.
<laughs> 이거 뭐냐고.
포도. 까지.
이거 뭐야?
한네터.
어?
한네스.
<laughs> 이거 뭐냐고. <laughs> 이거 뭐야?
꽃.
<laughs> 이거 뭐냐고.
이바이, 이바이.
까먹었어? 이름이
응.
배추.
하트.
응.
더.
응.
포도.
<laughs> 응. 그 뭐야?
포다.
응. 그 뭐야?
고추.
응. 오케이. 그 뭐야?
포도.
어, 그거 뭐야? 그거.
포도.
그게 사 포도야? <laughs> 이게 뭐야?
응. 사과.
어. <laughs> 그 뭐야?
희망.
오, 맞아. 오. 그건 뭐야? 어, 하나씩 알려줘. 이름. 뭐야?
구.
어, 무. 어.
의.
오이. 응. 그건 이름 뭐야?
메뉴.
음, 레몬. 그거는?
포도.
어.
포도, 포.
응, 주세요. 응, 또. 그거는?
카기.
어. 주세요. 또.
그 뭐야?
오렌지.
어, 오케이. 주세요. 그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민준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뭐야?
아군.
어? <laughs> 응, 이름. 어, 이름. 이름 알려줘.
페불.
오케이. 이름.
딸기.
응. 이름.
후추스.
응. 응, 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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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또, 또.
오, 해줘.
응, 응, 줄게. 어, 또, 또, 또 해줘. 뭐야?
바나나.
응. 뭐야?
코코.
뭐야, 이거? 이거 이름 뭐야?
해조.
어? 이, 이거 이름 뭐야?
해조. 해조.
이름, 이름 알려줘. 이거 이름 뭐야?
땅구.
응, 완두콩.
해조.
뭐예요?
내기.
넣으세요.
딸,
응? 그 딸기 케이크야? 응, 너?
응. 딸기 케이크.
응, 너? 뭐예요?
고추.
어.
땅콩.
완두콩.
우두두.
오케이.
가지. 우두두. 오이. 피마. 레기. 오빼문. 오렌지. 바나나. 해크. 포도. 당근. 당근. 사과. 무. 아이스. 수박. 땡. 아이스크림. 포도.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끝! <laughs>
포도.
토마토라고.
토마토.
어, 저. 응.
수박,
응.
무,
응.
아침,
응. 또.
파인애플,
응. 오, 딩동댕.
배트,
딩동댕.
포도,
딩동댕.
당근,
딩동댕.
딸기,
딩동댕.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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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어, 그 뭔데? <laughs>
인형, 오렌지,
딩동댕.
레몬,
딩동댕.
우토로,
딩동댕.
피마,
딩동댕.
파무콩,
음, 완두콩 딩동댕.
후추,
딩동댕.
케이크,
딩동댕.
카리,
딩동댕.
바나나,
<gasps> 딩동댕.
오이, 더 없네.
딩동댕. 없어?
응, 응.
끝이야? 끝.